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?
거짓말이요.
선생님이 기회 주는 거야. 어제 교무실 신발장에서 흰색 운동화 본 사람.
혹시 전학 오셨어요?
응, 전화 갔어. 네 이름은 뭐야?
제 조영준이요.
걔네 형은 왜 조심해야 되는데?
그냥 보면 안다.
네 이름 뭐라고 했노? 이기준. 알았다. 이제 안 까먹을게. 네 신발 어디서 났다 했노?
학교.
혹시 걔들이 막 괴롭히니 너? 막 너한테 나쁜 거 시키고 그래?
기준이랑 안 놀면 되죠. 그 말 하려는 거 아니에요?
그런 말 많이 들어봤구나.
네가 저 밖에 있는 애들하고 같은 줄 알아?
뭐가 다른데요?
네가 돈이 없어 뭐가 없어. 영문이가 시켜서 한 거 맞잖아.
아니라고! 내가 하고 싶어서 했다니까.
이기준, 이제 내 보면 피해 다녀.